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마음정육식당을 대전에서 노은점과 신탄진점을 두 군데를 운영하고 있는 이동원이라고 합니다. 네, 한마음정육식당을 접하면서 제가 요식업 프랜차이즈에 대한 그 불신을 좀 약간 해소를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사업 확장을 한 번 더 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래서 더 믿음이 가는 한마음정육식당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요식업을 해보다 보니까 요식업이 다른 업종보다 많이 힘들더라고요. 근데 한마음정육식당을 하면서 제가 좀 많이 한마음정육식당에 유혹을 당해서 어떻게 보면 한마음정육식당을 또 한번 오픈하게 됐습니다. 어, 네, 처음에 지인 소개로 한마음정육식당을 가게 되었어요. 근데 갔는데 너무 맛있었거든요. 근데 또 찾아서 또 갔는데 똑같은 맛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아, 내가 계속 이렇게 찾아서 갈 수 있다고 하면 내가 이 업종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그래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한마음정육식당에서 제가 결정하게 된 계기가요, 딱 삼박, 삼박자였어요. 그 삼박자가 고기, 그 다음에 된장, 그 다음에 쫄면장. 쫄면장이라는 거는 파절이에 들어가는 쫄면장인데 이 맛이 다른 타 브랜드하고 되게 확연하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너무 맛있고 변함이 없고 그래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마음정육식당은 한 가지는 확실하더라고요. 고기의 지속성, 맛의 지속성인데 고기가 항상 틀린 맛이 오거나 뭐거나 그러지가 않고 항상 숙성도며 뭐며 고객님들한테 나왔을 때 똑같은 맛을 느낄 수 있게 그렇게 본사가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그게 참 좋았습니다. 업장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었습니다. 근데 보증금 포함 거의 이억 초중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신탄진점 처음 오픈할 때는 제 개인 자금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노원점을 할 때는 좀 부족한 부분이 좀 많다 보니까 본사에서 지원해주는 신한, 신한 프랜차이즈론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더 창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창업을 진행할 때 요식업이라는 부분에 있어갖고 제가 처음 접하는 부분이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이걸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설레임과 두려움이 있었는데, 본사에서 그 기본적인 지원을 많이 해주고 옆에서 강한 의지를 저희한테 주었기 때문에 그게 큰 원동력이 되게 되었습니다. 제가 뭐 다른 업종에 있어갖고는 경험이 있었는데요. 이 요식업을 하는 데 있어갖고는 경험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 조사를 보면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본사에서 기본적인 상권과 시장 조사를 많이 해주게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그 조사를 한 거를 보고 제가 많은 믿음이 갔고요. 그러다 보니까 본사가 기본적인 초반을 기반을 다져줘서 저는 지금의 한마음정육식당을 제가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제가 한마음정육식당을 오픈하면서요, 처음에 본사가 시장조사를 해줘갖고 상권을 해서 한마음정육식당을 제가 오픈을 했잖아요. 근데 과연 이곳에 손님이 오실까? 그리고 여-, 저희가 이제 한마음정육식당은 이제 수입 고기라는 그런 특성이 있는데 과연 손님들이 거기에 있어갖고 부담은 없을까라는 생각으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오픈하는 순간 그 모든 게 고생 끝, 다시 또 고생 시작. 고생 시작이라는 거는 손님들이 너무 많이 와서 너무 <laughs> 힘들다 보니까 고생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매출은 코로나 전에는 너무 좋았고요. 근데 코로나가 발생되면서 매출은 상대적으로 낮아졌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한마음정육식당의 모든 가족들이 더 좋은 매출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모든 게 한마음정육식당 운영하면서 어, 본사 시스템도 되게 만족스러웠는데요. 그보다도 더 좋았던 거는 맛이었습니다. 한마음정육식당의 고기 맛은 꾸준한 고기 맛이 저를 더 유혹했습니다. 한마음정육식당에서 모든 소와 돼지를 다 취급을 하잖아요. 근데 소도 맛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손님들이 나중에 와서 제일 찾는 거는 돼지입니다. 근데 저도 돼지가 최고더라고요. 처음에는 손님들이 수입고기라고 해서 좀 의아해했어요. 근데 고객님들한테 저희가 멘트를 날리면서 한번 드셔보시라고 했을 때 고객님들이 다 드시고 나서 나갈 때는 저희한테 칭찬을 해주고 가더라고요. 가성비도 좋고 친절도 하고 고기 맛도 되게 좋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고 예약까지 하시고 갑니다. 처음에 요식업을 선택하면서 아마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열심히 하시면 나중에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신탄점을 오픈하고 두 번째 노은점을 오픈하면서 손님들의 여유 공간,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좀 더 확보를 했어요. 근데 향후에는 한마음정육식당의 맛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손님들이 더 와서 더 많은 여유를, 레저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을 한번 만들고 싶은 제 욕심은 있습니다. 네, 항상 저희 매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고객님이 처음에 오셨을 때 저희 매장에서 드신 그 맛과 그 친절, 그 행복을 꾸준하게, 앞으로도 꾸준하게 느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